제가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고스트입니다.
와우! 이민년이네, 이민년.
네,
예.
예.
저희가 2022년 설날을 또 맞아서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나왔는데요.
혹시 자신 게임 자신 없어가지고 심판 보고 싶은 사람 있나요?
규칙이 있어요. 준영이가 아까 있어가지고 사실 저 이미 정해져 있었고요.
준영이처럼 하는 거 어때? 이미 이미 저 아까 이미 아까 준영이 하고 네.
아, 형 심판 할래요 그러면? 심판은 재밌을 것 같아요. 오케이 심판하는 걸로 하고 맞아요.
원래 심판이 제일 재밌는 거예요.
외래와 외국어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룰이 있잖아요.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그런 점 주의하시고요.
사용을
이제 팀을 나눠봅시다. 엎어져라 뒤집어라 있죠.
네, 엎어져 뒤집어라.
엎어져라 뒤집어라로 한번 팀 나눠볼까요?
엎어진다.
어, 디, 어, 디, 어, 어, 디, 어, 디.
이렇게 안 돼요?
아, 진짜. 어, 디.
형, 주먹가위 했어요.
타요.
주먹가위, 주먹가위.
오케이.
주먹가위 됐네요.
어?
오케이.
어.
아.
아, 아.
와우.
아, 왕자랑 같이 하면 안 되는데.
기권 하겠습니다. 기권.
이제 두 팀이 나눠졌으니 팀명과 구호를 정하실 거예요.
형 너가 왜?
왜 정했어요? 정했어요 이미.
어, 약간 상의 좀 지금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있어요? 뭐?
너 너가 해.
노란 머리가 튄다.
자, 집중. 자, 그러면은 어느 팀부터 자기 소개 해볼래요?
여기 여기 팀부터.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북치기 박치기입니다.
둘, 셋.
부리 부리 야쿠예요.
에이.
오.
부리 부리.
오.
어, 오케이.
어, 우리가 우리가 뭔가 좀 오케이.
좋아요. 네, 북치기 박치기 팀. 네, 그럼 상대 팀.
북박.
하나, 둘, 셋.
어?
지수.
예!
와, 잘 지었다.
와우.
아 이게 안 맞는 게 포인트예요.
아, 그럼요. 이게 포인트 원래 약간 그런
예.
진짜 오합지졸이네.
예.
그럼요.
원래 안 맞는 거 잘하잖아요.
그럼요.
북치기 박치기 팀. 오합지졸 팀.
이쪽 무슨 팀이에요?
저는 심판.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두 팀이 경쟁을 하게 될 텐데 이제 외래어 사용하면 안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심판은 외로웠으면 어떻게 해요?
전 상관없어요.
음.
쓰면 안 되죠.
외렸으면 외렸으면 그냥 저희가 그냥 속상한 거죠 뭐.
네, 저는 상관없어요.
이랬으면 뭐 고스티도 속상하겠죠.
저는 네, 저는 뭐 심판이니까.
아, 뭐 심판.
이제 벌칙이 또 있습니다.
벌칙도 있어요?
벌칙이 바로 진 팀은 고상차를 마시게 될 거예요.
아하.
안 쓰는 거예요?
어, 좋아요.
아, 엄청 센 거예요.
그러면
어, 저희는 또 이제 고3과 이제 고3 될 사람이 있거든요.
아 진짜 재미없어요.
어.
부리 부리.
네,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앞에 놓여진 말을 가지고 게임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그러면 네.
에.
네.
네, 이제 윷놀이를 시작해 볼 건데요. 이제 오합지졸 팀과 북치기 박치기 팀이 이제 대립을 하게 될 거예요. 놀이 시작!
오케이.
아, 지금 지금은 아니 아니.
어깨 어깨 어깨.
Drop that.
Drop that fuego. Let's go.
하나, 하나, 둘, 셋.
빰빰빰빰빰.
오 이거 잠깐만 이걸 오 이거.
어이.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에이, 에이.
이거.
아 아까 머리
아, 걸. 근데 아까
아 근데 근데 이거 딱 결정하고 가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뭐냐 안 보이 안 보이는 게 더 많잖아.
그럼 네.
그러면은 덮은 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인정해주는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일단 걸 맞죠 아까 걸 걸.
걸 걸.
걸로.
걸 걸.
아, 이게 그렇게 정한 거예요, 근데.
어느 어느 쪽으로 가실 거예요?
일로 가야죠. 어디로 가요? 누가 어떻게 가자고.
뭐예요?
심판이 약간
결정이잖아요, 걸.
뭐 자식이야?
오케이.
아 힘들어.
우리 한번 처음에는 우리 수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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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이 한번 어때요?
자, 우리 뭐를 한번 들어봅시다.
집중해가지고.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냥.
잡았어 그냥.
그러니까 그냥 저를 주시면 돼요.
네.
네.
주, 주, 주워 들으려고.
오케이.
아, 네, 좋아.
와 당할 뻔했어.
아, 무슨 오케이예요. 한 번 더 해야죠. 아, 무슨 오케이예요.
어, 오케이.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얘, 아, 얘는 없구나.
쟤는 없잖아.
이거 잡았으니까 어차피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빼는 거잖아.
빼고 한 번 다시 해야죠.
빼고 한 번 더 해.
아, 좋아, 좋아, 좋아.
안 좋아요 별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아, 나도 아까 오케이였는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저 근데 진짜 윷놀이 잘하거든요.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잘한다. 어, 잘하는데요 그게?
나, 나 잘해, 나 잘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준성, 준성이
어.
예.
개.
잡았습니다.
자 잡았어.
잡았어?
개 잡았네요.
하나 둘 셋.
아, 야, 한 번 빼자죠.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저, 저기, 저기 심판이, 심판이
개 잡고
심판이 기침을 몰라요.
할 줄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좀 아, 아니 아!
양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냥 나와.
저희 애들이 저희
알았어! 알았다고!
정말 진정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필수 여기서 너가 뭐를 던지면 영웅이 되는 거야.
이게 다 한쪽 방향으로 나와.
아.
알겠어요.
자,
진짜 여기 오합이야. 조심하라고.
음.
둘. 아,
어!
나오세요.
왜요? 뭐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깨.
일단 던질까? 나 일단 던지자.
아, 아 일단 네가 던져. 나 지금 하고 싶은 마음 없으니까 일단.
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어 근데 내, 내 어, 나 잘한다.
예. 잡았네? 이거 앞으로 나가기가 힘드네.
괜찮아요. 빨리 빨리 하자. 빨리 빨리. 에이, 에이.
속도를 빠르게 해볼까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오.
잡아 잡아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좋아요. 좋아요.
에 프린스 왜 말을 안 해요?
카메라도 좀 봐주고 하- 해주세요.
저희 저희 세자 세자 조화가 Good!
너무 등 돌리지만 말아주시고.
말씀하기 싫으시답니다.
응.
뭐야?
아 모르겠어.
아, 빼는 거 제가 빼는 거야.
아니 야, 야, 근데 이거 진짜 내가
빼는 거 제가 빼는 거예요.
아 무슨
그러니까 잡았던 거는 잡은 거니까 한번 해야 돼.
내가 볼 때 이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두 분이 하고 계시나요?
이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
뭔가?
오케이.
이거 던진 사람이 주기.
좋아요.
아 계속 던지는 사람이 죽어 있었긴 했는데 혹시 던지는 사람이 죽어 있었긴 했는데 혹시 아 그래요 죄송해요.
이거는 제가 해줘야 돼요.
네.
인정하겠습니다. 형 이거
인정합니다.
썼어? 네 번째예요.
네.
어, 어떤 거?
알 필요 없어.
아!
자
하나, 둘, 셋.
선택지가 있어요.
네.
도박을 하느냐, 도망을 가느냐.
도박을 하시죠.
도망가기 잘했죠.
어떻게 하실 거죠? 그냥 네 갈게요.
가져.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거죠?
아니 심판님 규칙을 모르시면 어떡해요?
아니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말해요.
타임, 타임.
심판님이 너무 어리버리하셔서
하나, 둘, 셋.
10초만 영었을까요 잠깐?
아, 잠깐, 아, 그래, 그래.
다 풀어요.
미친년들.
어, celebration, celebration.
어, difficult.
어, 어, celebration.
아 저거 이번 게임 안 해.
자, 이제 할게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방금 분명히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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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명히 던지기 10초 전에 우진이 월 나 이거 날아가면 안 해.
아 저거 이번 게임 안 해.
아, 됐어, 됐어. 아, 우진이 그렇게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던지시겠습니까?
아.
걔는 가져야 돼.
아니 너가 영어를 써서 슬픈 게 아니야. 게임이 길어져서 슬픈 거야.
맞아. 맞아. 너 되게 재밌다.
알겠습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좀 올려줘야 돼.
살포시 이렇게 좀 돌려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하나, 둘, 셋.
와 진짜 심장이 조금 쪼그라들었어 지금.
저는 도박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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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 업어주세요.
어 뭐요?
네.
뭐요?
여기도
아, 네, 똑같이 지금 똑같아요.
음.
백도 한 번만 더 나오자. 그러니까.
어? 어?
뒷도 뒷도 여기에도 뒷도
뒷도.
잡는 생각 no. 영어 할 생각 하지 마.
끝낼 수 있어요.
그래도 방금 했어.
지금 말 없어.
아.
너네 둘 말 있을 때 했어. 조심해.
탈락! 탈락!
멘탈 안 좋아. 예.
우리 이번에 끝낼 수 있어요.
셋.
나쁘지 않아. 한 걸음 한 걸음.
약간 그냥 핸, 핸드폰 게임 하는 것 같아요. 네.
어차피.
말이 짧아져서 나쁘지 않아.
하나, 둘, 셋.
둘, 셋.
음. 이게 영어 팀에 있었죠.
예. 나 리액션이라고 할 뻔했잖아요. 막 여기.
야!
어 반응이라고 했는데 리액션은 해야겠고 이렇게 할 뻔했어.
반응. 와.
아쉽다. 망했어야 했는데.
진우 씨가 진우 씨가 캐리하셨네요.
좋아요. 아, 그러니까 진우 씨가 아까 그냥 그대로 갔으면 아마 여기가 먼저 이겼을 거예요.
끝났어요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합지졸 팀의 승리로 네 이번 게임을 마무리 지.
오 하.
지.
진짜.
아, 해주실래요 그럼?
오.
하.
졸.
지. 좋아요.
네, 오합지졸 팀 축하합니다. 네, 이제 우리 북치기 박치기 팀은 맛있는 고삼차를 드실 거예요.
오빠. 오빠.
네, 여러분들 고삼차를 내려가겠습니다.
아우 thank you thank you.
제가 들어오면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야 이거 건강에 아주 좋아지는 맛이에요. 자, 한 잔씩 받아주세요.
생긴 거는 꿀물 같은.
Respect respect.
맛있겠다.
이제 영어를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저, 저, 마- 맛만 한번 봐도 돼요, 맛?
어, 되게 노랗네. Wow.
우진 씨 거 맛 좀 봐도 돼요?
이거 냄새 어떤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다들 정면 좀 봐주세요.
I want it. I like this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smell.
저 한 입 마셔도 돼요, 이거?
다 마셔도 돼요.
It just like it.
건강 챙기셔야죠, 강성 씨.
It smells like success to me.
아니 근데
제가 좋아하는 고삼차 맛이 아닌데요, 이거?
저 여기는 다른 팀이에요?
그 그 그 두 분 그,
뭘 만드신 거예요?
It smells like success to me.
한 번에 원샷 해볼까요? 원샷 해주세요. 원샷.
아!
와, 이게 아 제발.
잔, 잔 주시고.
아니 좋다며.
어? 다 안 마셨어.
아니 원래 고삼차는 이런 맛이 아니야.
다, 다 드셔야 돼. 다 드셔야 돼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다 드셔야 돼요.
아, 나 생각보다 많이 넣었어.
저 진우 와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얘는 먹었어. 흙맛이 나요, 흙맛.
어릴 때 알약 못 먹어서 가루약 먹잖아요. 가루약 물 없이 그냥 계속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 제가 조금만 마셔볼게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 진짜 1g 마셨어.
아 진짜 저희도 그랬어요.
저도요. 저는 1그램보다 더 마시긴 했는데.
아 너 마셔. 너 안 마시면 안 돼.
아 빨리 드세요. 우리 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야.
너 너 때문에 졌어, 임마.
와, 와.
으아! 어!
뱉는 거 안 돼요, 뱉는 거 안 돼요! 뱉지 마세요!
다 먹었어요? 어? 어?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딱 그 뿌리 쪽 먹었을 때, 그 맛이 엄청 세게 나.
아, 어, 어.
자, 이렇게 게임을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아, 고삼차 어땠어요?
어 지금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이거. 어, 네 입안에서 아주 냄새가 스멀스멀.
건강해졌어요? 아, 저도 이렇게 조금 마셔봤는데 건강해지기보다는 약간 악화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지금 약간. 오늘 이렇게 설날을 맞이해서 이제 멤버들끼리 한번 재밌게 윷놀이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즐겁게 하셨죠?
네, 좋습니다.
네.
네.
어, 아니, 오늘 진우가 아직 방송을 안 한, 방송감이 장난이 아니라는 걸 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하, hard care is hard care. I'm okay.
재밌었어요 덕분에. 네.
이렇게 함께 또 설날 맞이해서 즐거운 시간 보내봤는데 이걸 보시는 고스트 여러분도 즐거운 설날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스나인이었습니다.
고스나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